할렐루야. 오늘은 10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3절의 말씀입니다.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아멘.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혹은 이렇게 하지 않는 자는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종종 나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다워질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들의 어떤 민족성이나 혈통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고방식이 서로 일치되어 그것으로 하나가 된 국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사고방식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그 이스라엘 다움을 무너뜨리는 죄에 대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 철저히 다스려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말처럼 쉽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관계에는 부모, 자식, 친족까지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때론 이 문제들이 걸려서 하나님의 규례보다는 인간의 정이 앞선 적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죄를 범한 자식에 대한 다윗의 태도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암논에 대한 다윗의 태도 혹은 압살롬에 대한 태도는 분명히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 다스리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규례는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그에 마땅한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살인자에 대한 단순한 징계 차원의 규례가 아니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것은 어느 누구의 생명도 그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생명을 감히 누구도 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이 다윗의 부하였던 요압은 한 여인을 사주해서 여인을 통해 다윗에게 한 말을 하게 합니다. 그 말은 그 여인이 나타나 다윗에게 이런 자신의 처지를 이야기합니다. 남편이 죽고 아들 둘만 데리고 사는 홀로 사는 과부인데 아들들이 들에 나갔다가 서로 싸우게 되었고 말려줄 사람이 없어서 결국 형이 동생을 죽였는데 온 족속이 일어나서 동생은 죽인 죄를 갚아 저를 죽여야 하니 형을 내어놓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남편과 두 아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되어 대가 끊어질 것입니다 라고 호소하는 이야기를 한 여인이 다윗에게 하게 됩니다. 물론 요압이 시킨 것이지요. 다윗은 이것을 불쌍히 여겨서 그 여인에게 내가 그들을 치지 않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요압의 하나의 계략이 숨겨져 있는데 바로 압살롬을 살리기 위한, 정말 죄를 지은 압살롬을 살리기 위한 바로 요압의 계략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을 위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요압의 자신의 사적인 야망을 이루기 위함도 섞여 있었지요. 여인의 말을 들으면 그 처지가 매우 딱했겠죠. 하나님의 규례대로 한다면 결국 여인의 말대로 후사가 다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의 말을 들어주면 하나님의 규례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러한 갈등에서 다윗은 인간의 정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근데 때로는 사랑과 자비하심을 근거 삼아서 무조건 덮어주고 무조건 용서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과 용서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줘야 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무작정 모든 죄를 덮어버리는 식으로 사랑과 자비하심을 나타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 대한 사랑과 용서는 무작정 봐주기식이 아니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아들을 대신 우리의 자리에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었던 죄를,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죄를 바로 예수님에게 다 덮어 씌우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 죄값을 대신 짊어지신 것이지요. 여러분, 죄값은 반드시 있습니다. 죄가 그냥 덮어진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죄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한 만큼 죄에 대해 지적하고 자신의 죄를 보게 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죄도 봐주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봐준 게 아닙니다. 그 죄값은 반드시 치러야 하는데 이것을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에게 뒤집어 씌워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즉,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죄값을 아들에게 물으셨던 그 사랑을 말입니다. 이런 점에서 여인을 내세워서 압살롬을 돌아오도록 다윗을 부추기는 요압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여인의 말에 대해 아들을 지켜주겠다고 나서는 다윗 역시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여러분, 인간의 정 때문에 우린 때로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 법과 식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첫 번째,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사랑과 용서와 그 은혜는 그냥 덮어지고 그냥 우리의 죄가 사라져서가 아니라 그 죄값을 예수님이 치르셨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고 혹은 상처를 준 적이 있다면 단순히 하나님과 내가 개인적으로 기도해서 용서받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반드시 우리의 용서를 구하고 그 우리가 잘못한 것을 뉘우칠 줄 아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단순히 오늘 이 시간은 압살롬을 용서해주자 안 해주자 그 이전에 필요했던 게 뭐였을까요? 압살롬이 다윗에게 그리고 주변 이들에게 자신의 죄를 온전히 용서를 구하며 사죄하는 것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살아가시면서 단순히 인간의 정에 휩쓸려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무조건 덮어줘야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빌면 됐지 라면서 누군가에게 준 상처를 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지었던 죄와 내가 준 상처를 기억하면서 사죄할 줄도 아며 또한 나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다는 그 죄값을 치르셨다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